1일 리포터입니다. 지금 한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짜잔!
와, 굉장히 또 이 맛있는 호떡 같은 건데 한번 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는? 오! 네. 아이고. 아, 맛있게 드시네요.
야,
맛있어요 이거.
오, 맛있게 드시네요.
괜찮네.
아니,
아, 비씨아님 파시죠?
아, 감사합니다. 아.
BC BC 일로 와보세요.
네. 아, 근데 진짜
냄새가 되게 고소해요.
진짜 맛있겠다.
괜찮아요?
와, 뭐야, 정말.
내 목 맥혀 보이는데요?
어?
<laughs> 내 목 맥혀 보이는데?
응? <laughs> 아, 진짜 맛있네.
내 물 하나 한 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물.
와. 네, 여러분.
저 진짜 여기서 음식 진짜 다 먹고 있어요, 있는 거.